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다대포항에 거의 온 것 같아요. 지금 다대포항 맞은편 쪽에 내려오다 보니까 대선조선소 600톤 크레인 두 대 대형 크레인이 있고, 지금 배를 눈에 보이는 거는 세 대, 세 대를 지금 제조하고 있네요. 저쪽에 있는 앞에 있는 두 대는 거의 다 된 것 같고, 요거는 지금 요 맨 앞에 1층, 2층, 3층, 4층, 5층, 6층, 갑판까지 6층이 되겠네요. 이렇게 배를 지금 제조하는 거예요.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대선조선. 그래서 그냥 지나치려고 하다가 저도 이거 처음 보죠. 이렇게 배 토막토막 이렇게 조립하는 거 처음 보는데, 저도 좀 눈여겨볼 겸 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좀 보시라고 섰어요. 여기가 두송반도라 그러네요. 반도가. 예. 이제 내려가면은 다대포항, 그 다음에 다대포 해수욕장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종착점인 아미산 전망대, 이렇게 아직 갈 길이 멀긴 멀어요. 네, 네, 이상 대선조선소 조립을 하는 걸 보면서 보내드렸습니다. 네, 함께 걷는 우정의 길 TV 트래커 조금서입니다. 감사합니다.